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기이유식의 첫걸음, 초기 이유식 식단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생후 마흔여섯 개월 아기가 처음 밥을 접할 때 뭘 먹여야 할지 고민되시죠? 사실 이 시기의 핵심은 단순하고 천천히, 그리고 알레르기 걱정 없이 시작하는 거예요. 처음엔 백미미음으로 출발해요. 쌀과 물을 일 대 십 비율로 끓인 다음 완전히 곱게 갈아서 아주 묽은 상태로 만들죠. 하루 한두 숟갈, 아기가 괜찮아 보이면 조금씩 늘리면 돼요. 백미미음이 잘 맞는 걸 확인했다면 다음은 단일 채소를 하나씩 추가하는 거예요. 감자, 당근, 애호박, 단호박, 브로콜리, 고구마 하루에 하나씩 삼 일 간격으로 바꿔가며 먹여보는 거예요. 이유는? 혹시라도 알레르기 반응이 생기면 어떤 재료 때문인지 딱 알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중요한 거, 소금, 설탕 절대 금지. 양념 없이 순수한 재료만으로 아기의 소화력을 천천히 키워주는 게 초기 이유식의 목적이에요. 초기엔 하루 한 끼만. 밥은 아기 먹는 연습이지 영양의 중심은 여전히 모유나 분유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. 처음이 어렵지 일단 시작하면 생각보다 아기도 엄마도 금방 익숙해져요. 우리 아기의 첫 번째 밥상, 너무 걱정 말고 부드럽게 시작해보세요.